84를 청약한다면 어디를 청약하는 게 좋을 것인지, 그 중에서도 내가 청약했을 때 어디에 당첨되면 더 좋을 것인지, 꼭 당첨되기 위해서는 어느 것이 확률이 더 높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4A부터 H까지 다양하죠. 그리고 99A 두 세대 있는데요. 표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우선 개수가 84A는 28세대, 84AT 2세대, 84B 2세대, 84C 14세대, D가 4세대, F가 9세대, G는 13세대, H 복층인데 1세대, 99A가 2세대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최상층을 보면 84A는 6층이 최상층입니다. 84C는 남아있는 것이 16층까지 있습니다. 84D 3층, 84G는 14층까지 남아있고요. 99A는 2세대니까요. 2층과 3층 남아있습니다. 구조는 복층을 제외하고는 모두 판상형입니다. 방향은 남동 아니면 남서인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동남동 또는 남남서라고 적어 놓았지요. 자세하게 설명을 들어보시면 이해하실 거고요. 특징 이렇게 적어 놓았고 그 중에 남아있는 것 중에 로얄라인은 어디인지 제가 판단해서 적어 보았습니다. 단지 배치도인데요. 이 단지는 중앙에 이런 잔디광장, 엘리시안 가든 이런 걸 두고 빙 둘러서 아파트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우리가 돌려놓고 보아야 할 필요가 있지요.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위쪽 도로는 12m 도로, 그리고 왼쪽이 10m 도로, 오른쪽은 과천주공 5단지가 있고요. 여기에 과천자이, 또 이쪽은 래미안 슈르가 있는데 사이의 도로는 31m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맨 앞동 401동부터 408동까지는 조금 소음이 있겠습니다. 1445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287세대예요. 배치도를 북쪽이 위쪽이 되도록 돌려놓았습니다. 이 방향 표시가 거의 정확하게 맞도록요. 이 단지는 모두 V자로 되어 있고 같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쪽 402동의 1, 2라인이라든가 401동의 1, 2라인 모두 다 이쪽 방향이죠. 이것은 남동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남동 방향, 1, 2라인은 남동 방향이고 3, 4라인은 1, 2라인과 직각 방향을 이루고 있어서 남서 방향이 되지요. 그대로 가져다 옮겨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남동 방향은 자세히 보면 이 남쪽으로부터 정확하게 45도가 아니라 조금 더 동쪽으로 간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갖다 붙여보면요. 정확하게 45도보다는 조금 더 동쪽으로 갔습니다. 동쪽으로 간 것으로 보이죠? 우리가 각도를 재어봐야겠어요. 자, 이 라인이 바라보는 쪽이에요. 1, 2라인의 방향 여기다가 그대로 붙이고 남쪽으로부터 몇 도 정도 기울었는지 측정을 했더니 53.62도. 매우 정밀하다고 할 수는 없죠. 이거 조금만 움직이면 각도가 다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남동쪽이 54도라면 직각이니까 남서쪽은 36도가 됩니다. 따라서 남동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동쪽으로 더 기울어진 남동, 그래서 동남동이 되고 남서는 남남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는 방향으로만 보면 남동보다는 남서가 훨씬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남쪽에 가까우니까요. 먼저 동호수 배치도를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합원들이 가져가고 남아있는, 우리에게 남아있는 곳이 어디 어디인지 봐야 하니까요. 우선 401동, 402동, 403동을 보니까 고층은 조합원들이 모두 가져갔군요. 404동, 405동도 마찬가지고요. 407동을 보면은 84C는 좀 남아있고 49A가 고층까지 남아있고요. 74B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409동에 9층, 10층까지 남아있고요. 49A와 49B 타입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84A를 보면 411동에 4층까지, 그리고 408동도 3층, 4층, 84AT는 2개 남아있습니다. 15층 1501호, 1505호, 그리고 407동에 84A 3층 하나 남아있고요. 404동과 5동에 4층까지 2, 3, 4층 남아있습니다. 401동에 2층, 3층, 402동에는 2라인에 6층까지 남아있고 403동에 4층. 그래서 84A는 최상층, 남아있는 최상층이 6층입니다. 총 28세대인데 남아있는 최고층은 6층입니다. 1층들은 모두 필로티니까 2층부터 6층까지 남아있는 것이에요. 84A부터 평면도와 방향 살펴볼 텐데요. 먼저 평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84A, 4bay 판상형입니다. 알파룸이 있군요. 총 28세대. 84AT는 A와 같으면서 다락이 있는 구조. 이쪽에서 2층으로 올라가면 다락이 있는 구조. 다락에 양쪽 창이 나 있군요. 두 세대, 408동에 1501호와 1505호에 있습니다. 15층이고 복층이면서 다락만 상층에 있는 구조이니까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84B입니다. 84B 역시 4bay 판상형입니다. 84A에는 알파룸이 있었지만 B는 알파룸이 있는 구조는 아니고요. 식당과 주방이 이렇게 나란히 약간 분리된 형태라고나 할까요? 맞동풍이 되는 4bay 판상형 구조입니다. 84B는 402동에 두 세대 있습니다. 84B 402동에 4라인에 2층과 3층입니다. 한 두 세대입니다. 84C 14세대입니다. 4bay 판상형인데요.
주방창이 옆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맞동풍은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창이 옆으로 나 있기 때문에 환기는 되겠지요. 그런데 이쪽에 건물이 붙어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이쪽에 창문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죠. 총 14세대인데요. 맞동풍이 되지 않는 포베이 판상형 407동의 3라인입니다. 이쪽에 3라인이에요. 방향은 남동이고요. 바로 이 뒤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코아가 붙어 있는 곳이죠. 그래서 맞동풍이 되도록 창문을 내지 못하고 옆에 창문을 내었습니다. 407동의 84C 3라인 16층까지 84D 단 4세대입니다. 포베이 판상형이고 맞동풍이 되는 구조입니다. 주방 옆으로 식당이 이렇게 분리되었다고나 할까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둘로 나누어져 있군요. 침실 1 안방에 84D는 4세대인데 최상층은 3층입니다. 402동에 3라인에 2, 3층, 403동에 1라인에 3층. 그래서 최상층이 3층이라는 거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84F 9세대이고요. 포베이 판상형인데 침실 1 안방에 드레스룸 안쪽에 베타 공간으로 적혀 있습니다. 결국 이 공간도 수납 공간이 되겠죠? 드레스룸의 연장이 되든지. 그리고 식당 옆에 다용도실 반대편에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에 편리하겠군요. 주방용품을 넣어둔다든가. 맞동풍이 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 총 9세대인데요. 최상층은 6층입니다. 84F 408동에 2층부터 5층까지 그리고 411동에 2층부터 6층까지 남아 있습니다. 84G 13세대 남아있군요. 포베이 판상형인데 맞동풍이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창이 오른쪽으로 나 있습니다. 환기는 되겠지만 맞동풍은 되지 않는 구조예요. 침실 1에 양쪽 창이 나 있군요. 발코니 쪽 말고 또 이쪽에도 창이 있습니다. 84F에도 침실 1에 양쪽 창이 나 있습니다. 총 13세대 405동에 4라인 2층부터 14층까지 13세대 남아 있습니다. 84H인데요. 이번 분양에 딱 한 세대 남아있군요. 그런데 84H는 복층 구조입니다. 아래층에는 거실과 식당이 있고요. 이 5개 공간이 있군요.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가면 안방과 침실 2개. 침실들이 위층에 있는 복층 구조입니다. 복층 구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듯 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복층 구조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공간이 좁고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을 단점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곳은 410동의 402호인데요. 이 410동의 1호, 2호 라인은 모두 복층입니다. 그래서 84H와 84E가 번갈아 있는 모양이에요. 복층 구조로요.
그래서 이번에 남아있는 것은 84H 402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파트의 4층과 5층에 걸쳐 있는 것이죠. 반반씩. 84H 410동에 402호입니다. 84H 410동에 402호 2라인 4층 이곳이죠. 그래서 폭이 좁잖아요. 복층이니까 평면은 좁죠. 일반적으로 복층을 선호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요. 도로를 바라보고 있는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99A 단 두 세대입니다. 포베이 판상형이고 알파룸이 식당 옆에 있군요. 결국 수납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맞동풍이 되는 포베이 판상형, 식당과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99A는 403동에 205호와 404동에 307호이군요. 청약하면 205호 아니면 307호에 당첨이 되겠는데요. 방향을 한번 볼까요? 403동에 205호 이곳입니다. 동간의 거리 높지는 않고요. 2층이고요. 그리고 404동에 7라인 둘 다 같은 위치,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남쪽에 가까운 남서향 2층과 3층에 남아 있습니다. 84 청약하실 분들 어디를 청약하시겠습니까? 높은 층을 원한다면 84C나 84G가 가능하겠죠? 남향에 가까운 남남서향 방향이 중요하다면 84F나 84G가 좋겠죠? 84B도 남남서인데요. 최상층이 3층이고 개수가 2세대이니까요. 그런데 또 하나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요. 공급 세대수, 나에게 맞는 세대수를 체크해 봐야 됩니다. 특별 분양이 아닌 일반 분양에 청약하실 거라면 일반 분양에 해당되시는 분들 특별 분양 개수 빼고 나머지 거기에서 가점이 높아서 자신이 있다면 원하는 곳을 어느 곳이나 가능하겠지만요. 회사의 경우는 가점이 40%, 추첨이 60%입니다. 그래서 가점이 낮다면 추첨에 해당되는 세대수를 고려해야겠죠. 84A가 6세대, 84F가 4세대, G가 2세대, 그리고 1세대 또는 H는 추첨에 해당되는 세대가 없습니다. 추첨 세대수의 75%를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하기 때문에요. 내가 만일 유주택자라면 나에게 돌아오는 기회는 84A의 1세대 그리고 84F의 1세대 있습니다. A나 F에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